오늘은 96번째 게송부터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바른 지혜로 깨달음을 절대 평화에 이른 사람은 마음이 잔잔하게 가라앉고 말과 행동도 고요하다. 부처님 당시에 어떤 스님이 이제 출가를 딱 하고 나서 수행을 하다가 한 젊은 사미를 이렇게 데리고 지내게 됩니다. 근데 그 사미가 스님들이 이제 수행 주제 알려주는 것을 듣고 머지않아서 아라한과를 증득했다. 아라한과를 증득하고 나서 이 새벽에 자기가 그래도 스승으로 모시고 있던 비구 스님이 있으니까 사미 스님이 그 비구 스님을 모시기 위해서 가전 이제 할 일들을 꾸준히 하다가 스승이 무심코 휘두른 부채에 이 한쪽 눈을 실명하게 됩니다. 근데도 이제 묵묵히 아무 말 없이 이렇게 할 일을 꾸준히 하다가 무엇인가 물건을 건네줘야 되는데 한 손으로 이렇게 건네주니까 스승이 이제 건방지다 이러면서 한마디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죄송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왜 그렇게 한쪽 눈을 가리고 한 손으로만 주느냐 하고 물어봤더니 제 자초지종을 얘기하고, 그러니까 스승이 아, 내가 참으로 좀 잘못을 저질렀구나 이러면서 크게 걱정을 하니까 사미가 하는 얘기가 제 탓도 아니고 스님의 탓도 아니고 단지 과거의 업 때문에 이러한 일이 발생되었습니다 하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부처님 전에 가서 비구 스님께서 그 얘기들을 부처님께 낱낱이 말씀드리니까 <clears throat> 사미는 그 아라한과를 증득한 사람으로서 그러한 사람은 언제나 마음이 고요하고 바르게 깨달아서 언제나 안은한 상태에서 머무르게 된다 하는 얘기들을 부처님께서 이렇게 하셨죠.
그래서 우리가 눈이 먼다든지 혹은 다른 신체적인 어떤 장애가 생긴다든지 이런 일들이 생겼을 때 우리가 많은 상실감을 느끼는 것은 아직 몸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이것이 나다라고 하는 집착이 강할수록 그런 데 대해서 상실감을 많이 느끼게 되고, 또 다른 부분에서는 내가 누군가에게 손해를 입었다, 해침을 당했다, 이런 감각에서도 또한 불안함을 느끼게 되고 하는데, 아라한과를 증득한 사람들은 그러한 데에 대한 집착이 내려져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러한 일이 일어난 것이 어떠한 원인을 기해서 문제가 발생됐는가를 곰곰이 생각해서 알 수 있는 그러한 지혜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서 매우 초연하게 그 상황을 넘길 수 있게 되었다. 그래서 어떠한 상황이 된다 하더라도 이 몸과 말과 행동이 모두 다 고요한 상태에서 그 사람이 살아갈 수가 있게 된다. 우리는 뭔가 조금이라도 좋은 일이거나 나쁜 일이거나 하는 생각, 일들이 발생이 되면은 거기서 자꾸만 동요가 일어나고 편안하지 못한 안온한 상태를 이루지 못하는데, 이 아라한과를 증득한 사람들은 언제나 이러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다. 그런 힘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우리가 역사적으로 봤을 때도 흥분을 하거나 해서 격발지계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격발지계를 해서 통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격발을 막 시켜서 그 사람이 스스로 패배의 구렁텅이에 들어가도록 유도를 자꾸 하는데, 그런데 흔들림이 없는 사람 상대를 만나게 되면은 매우 어려워하고 힘들어하면서 이제 전쟁을 치러 나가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스스로 언제나 조금 안정되어 있는 상태, 이 사람마다 다르겠지만서도 안정되어 있는 상태가 더 높을수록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는 참 상대하기가 까다로우면서도 또한 어떤 부분에서는 참으로 부러운 상태로서 이제 인식을 자꾸 하게끔 되어 있고, 그것이 점점 점점 이제 정도의 순도를 좀 높여가다 보면은 그것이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않는 그러한 힘을 갖춘 사람이 될 수 있다.
그 상태가 되면은 이렇게 살 수 있다 하는 거죠. 약간 이제 이 사미가 눈을 찔리는 걸 당하면서 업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절에 이제 오래 다니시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아유 내가 업이 이래서 그래 하거나 조금 말을 바꾸면 아이 내 팔자가 원래 이래 뭐 이런 <laughs> 얘기들을 하고, 저도 이렇게 절에서 지내다 보니까 저한테 떨어지는 것들이 어떤 부분에서는 일정하게 떨어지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아, 내 복이 이거밖에 안 되는 것 같다 이런 생각들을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그것은 지금 현재 상황이 그런 것이지 변할 수 있다라는 것을 항상 생각을 하면서 지내면 조금 더 발전적일 수 있는데, 그것이 아니라 그냥 아, 이것은 변하지 않을 것인갑다 생각을 하고 그냥 방치를 해버리면은 그냥 그 상태 그대로 흘러갈 수밖에 없는 그런 일들이 있죠. 그래서 그런 여기서 이 아라한과를 증득한 이 사미의 얘기는 상대방을 어찌 보면 안심시키고 위로하기 위해서 얘기를 한 것일 수도 있겠지만서도, 그 아라한과를 증득한 사람으로 봤을 때는 일어날 일이 일어났고 그 일어난 일에 대해서 아주 겸허하게 수용을 해서 거기에서 더 이상 자기가 괴로워하거나 번뇌를 일으키는 일이 없도록 했기 때문에 이러한 얘기가 힘을 받고, 또한 부처님께서 그 사미가 매우 차분하게 이 상황을 잘 대처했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통해서 이러한 게송을 말씀하시지 않으셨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97번째 게송이 되겠습니다. 그릇된 믿음 없이 절대를 깨달아 윤회의 줄을 끊어버리고 온갖 유혹을 물리치고 욕망을 버린 사람, 그는 참으로 뛰어난 사람이다. 이 게송에서는 부처님께서 이 오근에 대해서 질문을 이렇게 하십니다. 오근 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 다른 데서 많이 얘기하는데 신진 염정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신은 이제 믿음을 얘기를 하는데요. 부처님께서 사리불 존자한테 믿음의 뿌리가 튼튼하면 열반을 증득할 수 있겠는가라고 이렇게 물어봅니다. 근데 사리불 존자가 믿음의 뿌리가 튼튼하다고 해서 이 열반을 증득할 수는 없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오근이라고 하는 불교에서 이제 37조도품 중에서도 이렇게 있지만 오근 가운데 이 신심연정애를 균형감 있게 키울 필요가 있다. 우리가 수행을 들어갈 때는 믿음이 중요하다고 누차 강요를 합니다. 그래서 믿음이 모든 공덕의 어머니요, 모든 불법을 장양한다. 이러는 그 화엄경의 구절처럼
믿음이 뭐에 대한 믿음인데?
믿음은 첫 번째로 삼보에 대한 믿음, 그 다음에 이제 이 인과에 대한 믿음을 이제 기본적으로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부처님의 말씀, 이제 경전이라든지 기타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되고요. 또한 이러한 것을 기반으로 하는 이 수행, 이 수행을 통해서 내가 목표한 어떤 수행의 경지에 도달할 수 있다라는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요거에 대한 믿음이 없게 되면은 이렇게 결과적으로는 수행이라고 하는 이 단계, 행동으로 나아가는 단계까지 이르지 않고 대체적으로는 조금 하다가 아휴, 이거 해서 뭐 하겠는가 하는 마음으로서 금방 물러나는 그런 마음들을 막 내게끔 되죠. 근데 이 믿음의 뿌리가 강하면 강할수록 이러한 것들을 해 나가는데 매우 매우 큰 힘이 된다라는 것은 꾸준히 얘기를 하고 있죠. 근데 대체적으로는 저희가 이런 데에 대한 믿음이 부족하다 보니까 항상 이제 믿음을 강조하는 그런 얘기들이 경전상에서 많이 나옵니다. 대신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있다 하더라도 불교에서는 그것을 가지고 이 현실에 갖가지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파악하고 살펴보고 알아차리는 이러한 작용들이 같이 일어나줘야 되는데, 믿음만 강하고 이렇게 무언가를 통찰해서 아는 지혜가 부족하게 되면은 잘못된 믿음에 빠질 확률이 훨씬 더 강하다. 그래서 믿음을 중요하게 여기긴 하지만 그 믿음에 더해서 그 믿음을 바탕으로 있는 내 주변에서 펼쳐지는 갖가지 사안들에 대해서 통찰, 아주 넓은 시야로서 살펴볼 수 있는 그런 힘까지 갖춰져서 요 믿음의 뿌리를 두고 그걸로서 현실을 이제 쭉 파악했을 때, 아, 과연 그러하구나라는 이 경험을 토대로서 믿음과 해를 서로서로 성장시켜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 근데 한쪽만 너무 믿음만 중요시 여기다 보면은 언젠가는 사이비 쪽으로 <laughs> 빠지기가 매우 쉽다, 이런 얘기들을 이렇게 하죠. 그 다음에 진짜는 정진에 대한 얘기고 정은 선정에 대한 얘기인데, 선정을 열심히 닦으면 이제 심신이 안정화되는 효과는 크다. 근데 우리도 그렇지만 안정되는 것들이 많아지다 보면은 좀 나태해지고 게을러질 수 있는 확률이 크다. 그래서 이제 외도들 중에서 선정력은 얻었지만 그거 선정력을 바탕으로 지혜를 개발하지 않은 이들은 색계의 선정에서 무색계의 선정으로 넘어가면서 언제 선정이 깨어날지 모르는 그 상태에서 이렇게 있죠. 그래서 부처님 생애 중에 보면은 가섭불 시대에 선정에 들었다가 석가모니 부처님 때 선정에서 깨어난, 그래서 나는 아라한가를 얻은 것인가 의심하는 그 비구한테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그것은 선정력만 키운 것이지 지혜를 얻어서 번뇌의 뿌리를 완전히 없앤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것은 깨달음에 이르지 않았다. 이런 얘기들을 이렇게 하시죠. 진짜는 정진에 대한 얘기인데, 정진을 해서 자기 자신을 계속 채찍질을 하게 되면은 이것이 막 힘을 받을 때는 좋긴 좋겠지만서도 이 많은 노력을 통해서 정진이 쭉 될 수 있겠지만 여기에 선정이 들어가지 않으면 들뜨는 들뜸의 효과가 같이 들어가 있다. 막 뭔가 된 것 같고 혹은 돼야 될 것 같고 해서 막 애를 쓰다 보면은 심신이 안정된 상태보다는 약간 들뜨고 좀 흥분된 그러한 상태에 돌입할 수 있다. 그래서 이 정진과 선정도 균형감을 이뤄야지 안정된 상태에서 한 발짝 한 발짝 이렇게 수행이 나갈 수 있는 그런 힘이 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전체적으로 펼쳐지면서 균형감을 맞출 때 염이라고 하는 하나하나 딱 살펴보고 중간중간에 계속 체크를 하는, 혹은 우리가 이제 마음 챙김이라고 요즘에 많이 번역을 하는데, 이런 마음 챙김의 영역들이 이러한 것들을 갖가지를 이렇게 살펴보면서 윤활유 역할 혹은 감초 역할, 음식의 소금 역할들을 하면서 이것들이 계속적으로 균형감 있게 발전할 수 있도록 해주는 역할들을 이 염이라고 하는 것이 한다. 그래서 이 사리불 존자가 믿음만으로서는 이 열반의 영역에 들어가지 못한다 하는 얘기는 이러한 오근을 골고루 균형감 있게 수행을 해야만이 그 수행의 결과를 얻을 수 있다 하는 그 얘기를 이렇게 합니다. 그 과정 속에서 그 다른 비구들이 사리불 존자가 부처님에게 믿음이 없어야 된다. 믿음을 과보나 이런 것들 믿지 않는다 합니다. 하니까 부처님께서 그런 것이 아니다라고 얘기하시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그릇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서 얘기했듯이 통찰지가 없는, 즉 어떠한 상황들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조망하고 살펴보고 거기에 대해서 판단하는 그러한 혹은 자기 점검의 상황이 없이 그저 그냥 요것은 이렇습니다, 요것은 저렇습니다 라고 하는 믿음만을 강조한 상태를 그릇된 믿음이다 이렇게 번역을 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그릇된 믿음은 없어야 된다. 어떤 믿음과 통찰지를 같이 키운 상태에서 오근에 대해서 다 키운 상태에서 이 절대라고 하는 열반에 대해서 깨달고, 그 다음에 그것을 바탕으로 인해서 자기가 이 윤회에 빠질 수 있는 갖가지 원인들을 다 끊어버리고, 그 다음에 또한 그 가운데서 업을 끊어버렸으면 그 업을 발생시키는 근간이 되는 탐욕 등의 갖가지 근본 번뇌를 끊어버려야 진실로 이 위없는 스승이 될 수 있다. 참으로 훌륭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얘기들을 이제 부처님께서 게송으로 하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제 선가에서 보면은 이제 예수님들이 항상 그런 얘기를 이제 이렇게 하십니다. 저도 이제 이렇게 큰 스님들 이제 찾아뵈면은 자기 소리를 할 줄 알아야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것은 거기서 자기 소리를 할 줄 알아야 된다고 하는 것은 이러한 믿음을 바탕으로 네가 직접 경험해 본 통찰지가 네가 생각했을 때 아, 이것은 정말 그러하다라고 확신할 수 있을 만큼의 경험들을 갖추고 있었느냐, 이런 얘기들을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대체적으로 이 교학을 좀 많이 하셨던 스님들은 이런 상황에 보면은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laughs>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습니다 하면서 좀 설명을 하는 부분이 많은데, 이제 선종의 스님들은 이것은 이거다 <laughs> 아주 강하게 얘기하시는 그 힘이 있거든요. 그 힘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에는 믿음을 근간으로 통찰지가 개발이 되었느냐, 아니면 그 믿음을 근간으로 통찰지가 좀 덜 개발되었느냐에 따라서 확실하게 얘기를 할 수 있느냐, 확실하게 얘기할 수 없느냐, 이런 힘들이 이렇게 갈리게 되고, 그래서 그 힘이 갈리게 되면은 듣는 분들로 하여금 어떻게 되냐면 다양하게 얘기를 하면은 아, 뭔가 좀 불확실한갑다 이런 <laughs> 마음이 들고, 강하게 얘기하면 아, 저것은 확실한 것 같다 이런 믿음이 생겨서 이제 그쪽에 훨씬 더 마음이 쏠리는 그런 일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찌됐든 부처님 전체 가르침에서 보면 항상 이 나의 법문은 누구든지 들을 수 있고 곰곰이 생각해 보면은 알 수 있는 것들이다, 이런 얘기들을 항상 하십니다. 누군가가 와서 부처님께 법에 대해서 물을 때는 부처님께서는 일단 들어보고 생각해보고 그런 다음에 얘기를 해보자, 이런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만큼 그냥 다른 데서 얘기했을 때 믿습니까? <laughs> 믿습니다. 이런 구도로 가는 것이 불교의 모든 것은 아니다. 단지 이 자기가 항상 경험하던 세계에서 경험하지 못한 그 세계로서 한 발짝을 나갈 때는 반드시 이 믿음이라는 것이 있어야만이 다른 세상으로서 한 발을 내디딜 수 있는 그런 용기와 힘을 가져다 줍니다. 단지 그 믿음만을 강조하고 다른 부분들을 이제 도외시하다 보면은 그릇된 믿음에 빠져가지고 스스로를 안 좋은 쪽으로 안내할 수 있는 그런 힘들도 갖추고 있다. 그래서 불교를 공부하실 때는 이러한 부분들을 한 번쯤 생각을 해 보시면서 하시면 좋겠다. 근데 대체적으로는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그 간간히 불자님들 중에서도 <laughs> 막 복잡하게 이제 설명한다 싶으면은 거기서 아, 저는 이렇게까지 복잡하게 <laughs> 배우고 싶은 마음이 없었습니다. 그거 하는데 그렇게까지 머리를 많이 써야 되면은 저는 하기 싫습니다. 왜냐하면 일상생활을 살아가시는데 워낙에 생각할 게 많고 바쁘게 살아가다 보니까 자기는 좀 쉬러 왔는데 여기서 와서도 이렇게 막 많은 생각을 해야 된다면은 전 하기 싫습니다. 뭐 이렇게 하시는 경우들도 있고, 그래서 그 각자의 그 업에 따라서 조금 조금씩 다르겠지만 이 불교라고 하는 것은 어찌됐든 이러한 이 삼보나 인과나 혹은 부처님의 경전에 기반을 해서 그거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수행을 해보고 그 수행에 따라서 아, 과연 그러하더라, 나를 살펴봐도 그렇고 남을 살펴봐도 그렇고 과연 그러하더라, 이런 생각들을 스스로 키울 수 있을 때 그때 이 부처님에 대한 믿음도 훨씬 커지고 세상을 바라보고 나를 바라보고 남을 바라보는 데 대한 지혜도 같이 이렇게 커 나갈 수 있는 그런 힘들이 생긴다 하는 얘기들을 부처님께서 이렇게 하셨다 보시면 되겠습니다.